응? 꼬나, 이 아들카 왜 한번 사귀어볼래?
어?
일로 와봐. 꼬니, 앉아봐. 기다려봐.
꼬니 봉봉이 어때?
봉봉이 잘생긴 봉봉이는 어때?
<laughs> 봉봉이 어때? 진짜 잘생겼어 우리 봉봉이.
잘생겼어. 응. 외모만 보고 사귀어도 되잖아. 이런 스타일 어때? 응? 터키 출신이야. <laughs> 꼬나, 얘는 터키 출신이야. 응? 서로 바라봐. 자, 일로 봐. 자. <laughs> 자, 일로 봐. 아저씨 어디 가지 말고요.
Nope.
아이고, 아이고, 야, 바쁘단다, 야. <laughs> 야, 바쁘단다. 응? 자, 의약고 잘라줄까?
아이고 썸남 도망가 버렸다.
썸남 화장실 갔다. 아빠가 좀 잘라줄까? 응? 우와, 뭐 우리 거는 큰 거 못 먹는데. 이게 또 처음 먹어보고 또 초나처럼 놀라는 거 아이가? 자, 안 먹어봐? 먹어봐? 우와, 개꿀. 응? 맛있나? 기다려봐. 뭐 남친 생각은 없고 뭐 먹는 것밖에 모르는 이거.
남친 화장실 갔더니 올 생각을 안 하네.
응?
그럼 두 번째 썸남 한번 데리고 와볼까?
다른 최고의 남사친. 응? 우리 최고의 남사친 헤이. 헤헤이 말이. 어휴. <laughs> 헤이도 먹어봐.
아우 귀여워.
오, 코.
개꿀.
두 개, 두 개.
절대 지지 않는다.
오.
또 물고 갔어?
<laughs>
다음 썸남.
비주얼 가이. 토토.
응.
준비.
두 번째 썸남.
이거 다 먹고 뭐야노 이거. 뭐야노 이거. 엄마이 다 먹고.
이마이 다 먹고 와. 이거.
연한데 괜찮겠나?
야.
응? 둘이 자 얼굴 마주보기.
자, 눈, 눈 아이 컨택.
자, 썸이 좀 타야 될 긴데.
아빠 조심스럽게.
자,
음, 음.
이런 생긴 스타일은 어때? 꼬나? 응? 잘생겼다 아이가. 응?
맛있는 거 갖고 올게.
응.
아, 뭐가 제일 맛있겠노? 응?
아이야.
롤, 롤,
Oh, come on.
롤 빵 한번 먹어볼래? 소고기. 자, 여자부터 먹어야지. 여자, 여자가 혀가 좀 크다. 우리 헤이도 먹어봐.
Oh!
뭐 이래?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. 응? 꼬니.
자, 헤이 먹어.
자, 다 할다.
와, 꼬나. 패티 먹어, 패티. 꼬니 그만 먹어. 에휴, 진짜. 패티. 꼬나. 아휴, 진짜. 요요, 요요야.
응? 꼬나. 와,
와, 정말 못 말린다, 못 말려.
저런 데는, 어? 남자친구가 누가 붙어있겠노?
<laughs> 보, 봉봉이.
꼬니 일로와.
와, 씨, 더 짱나이다.
와, 다 먹더라고요. 우리 깼다. 응? 개털 맞았다, 아빠는.